이틀 전 LA 한인타운 인근인 페어팩스 애비뉴와 올림픽 블러버드 인근 도로에서 한 여성 운전자가 러시아워 차량 혼잡에 흥분해 대로에서 총을 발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엘에이피디가 이 년 전 흑인을 체포하는 영상이 어제 법정에서 공개가 됐는데 백인 남성의 가정폭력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들이 아무런 연관이 없는 인근 주변의 흑인을 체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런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주영수 국장, LA 대로변에서 운전자가 총격을 가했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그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하고 또는 영화에서나 보는 이제 그런 일이 <laughs> 현실에서 지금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이게 참 굉장한 충격적인 일이었고요. 아, 이 뭐 주요 메이저 언론들 전부 다 지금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LA 한인타운 인근의 한 대로 한복판에서 이 소동이 일어났어요. 소동이라고 하는 이유는 다행히 뭐 죽거나 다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소동이라고 그랬습니다만 참 큰일 날 뻔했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운전자가 아, 러시아워의 그 길이 막히니까 도로가 막혀서 잘 이 빠져나갈 수가 없다 보니까 화가 나서 총을 꺼내서 허공에 대고 총을 쏜 겁니다.
음.
어디였냐면 페어팩스 애비뉴와 올림픽 블러버드. 뭐 우리 한인들도 많이 지나가는 곳이에요.
그렇죠.
예, 페어팩스 애비뉴와 올림픽 블러버드 부근 도로에서 이렇게 총을 꺼내서 이 수많은 차량들이 있는 데서 그냥 총을 쏴버린 겁니다.
음. 네.
그 이 지역은 항상 교통량이 많고요. 특히 여기가 이 문제인 게 여기에 그 샌 빈센테 블루버드가 지나가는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동남 방향으로 비스듬히 올림픽 블루버드를 지나가요.
비스듬히 올라가요.
그래서 굉장히 처음 가는 분들은 헷갈릴 수 있고요.
네, 예. 맞아요.
예, 여기가 그래서 굉장히 교통편이 참 안 좋습니다.
어. 네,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러시아워 때 출근 시간이나 퇴근 시간대는 혼잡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인데, 저도 지금 생각하면 왜 이렇게 빈센테 블루, 샌 빈센테 블루버드 이런 식으로 만들었을까 좀 이해가 잘 안 가는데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 러시아워에 항상 교통 혼잡이 심해지는 대표적인 교통정체 구간인데 이틀 전이었습니다.
어허, 어.
화요일 날, 육 일 날 오후 다섯 시쯤에 퇴근 시간대 러시아워 때 혼잡한 양상이 극에 달하자 이 한 여성 운전자가 이성을 잃고 흥분해서 총을 꺼내 들고 위협하다가 허공에 결국 총을 가격, 총, 총격을 가한 이제 그런 사건입니다.
음. 참 황당하기도 하고 충격적이기도 한데, 아니 어떻게 이런 사건이 발생한 거예요?
예. 예, 그 연예 전문지 티엠지가 그 당시 상황을 찍은 그 영상, 아마 스마트폰으로 찍었던 것 같은데요.
어. 네.
그 영상을 입수해서 공개했어요. 그 스탑 사인에, 그 영상을 보면 스탑 사인에 정차해 있던 한 흰색 차량 안에 있던 어떤 여성 운전자가 사건의 주인공입니다.
음.
예, 그 라디오코리아닷컴에 지금 저도 이 기사를 올리면서 그 사진을 올렸는데요.
네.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여, 여성 운전자가 그 영상을 보면 영상 속에서 모습이 나오지 않는 누군가를 향해서 소리 지르면서 고함을 칩니다. 그때 이미 굉장히 흥분한 상태로 화가 난 상태였어요.
음. 음.
아마 빨리 어디 가야 되는데 차가 빠지질 않으니까 굉장히 흥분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누군가와 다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소리를 지르다가 총을 장전하면서 위협을 가합니다.
음.
지금 누구 죽고 싶은 사람 있냐?
누구? 뭐 그러면서 <laughs> Anybody wants to die now? Anybody? 뭐 이러면서 어, 굉장히 그 위협적으로 그러더니 말로만 끝난 게 아니라 실제로 총을 그냥 꺼냈어요. 꺼내서 보여줍니다.
음, 음,
어, 위협을 가한 거죠. 총을 꺼내서 그 말다툼하던 사람에게 보여주면서 그 총을 당장 쏠 것처럼 이렇게 위협을 가하더니 결국 이 여성이 탄 차량에 그 선루프가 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거길 열고서는 허공을 향해서 총을 쐈습니다.
음, 음.
네, 그런 일이 좀 벌어졌어요.
이 여성 운전사는 체포는 됐는데 체포도 되고 나서 횡설수설한 것으로 지금 돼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여성 운전자 난동 때문에 페어팩스 애비뉴와 올림픽 블루버드 부근이 그 이틀 전 화요일 오후 다섯 시쯤에 난리가 났어요. 그, 시, 그 시간이면 뭐 엄청나게 차량이 막 예, 미어 터지는 시간일 때인데 이게 총을 쏴버렸으니까 뭐 아무리 허공에 쐈다고는 하지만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아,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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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에, 난리가 나고 그래서 LA 카운티 Sheriff 경찰관들이 나타나서 결국 이 여성 운전자를 체포했는데요. 이 LA 카운티 Sheriff 경찰관들이 현장에서 이 여성의 총기를 빼앗았고 그리고 이제 여성을 데려갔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일단은 부주의하게 총기를 꺼낸 혐의를 적용해서 구치소에 수감했는데 조사 결과 이 여성 운전자는 서른네 살의 애슐리 테미카 그린웨이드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음.
근데 이 애슐리 테미카 그린웨이드가 경찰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자신이 닥터 드레의 딸이라고 그래가지고 예, 닥터 드레 굉장히 그 화제가 됐죠.
네. 닥터 드레. 어,
이 닥터 드레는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예, 예.
힙합 프로듀서이자 래퍼로 활약하는 힙합계 대부고 살아있는 힙합의 전설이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이 쉰여섯 살입니다. 이 닥터 드레가 본명이 안드레 로멜레 영이죠.
음,
근데 이 여성은 지금 애슐리 테미카 그린웨이드인데 아무튼 자기가 닥터 드레 딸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래서 더 아마 이게 화제가 됐던 것 같은데 LA 카운티 Sheriff국은 애슐리 테미카 그린웨이드가 닥터 드레 딸이라는 주장이 사실인지는 모르겠다.
어, 확인은 못했고, 어,
확인이 안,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는 없는데 에, 아무튼 이, 이런 이 여자가 이 여성 드라이버가 저지른 일도 충격적인데 또 닥터 드레 딸이라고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이게 좀 화제가 아주 폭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근데 뭐 미국의 총기를 자유롭게 가지고 다닐 수 있으니까 어떤 사건도 벌어지긴 하겠습니다만은 이런 사건은 저는 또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참 우리가 평소에 걱정하던 일이 좀 현실화되지 않았는가.
어,
저는 사실 운전하면서 저 이렇게 차가 이 뭐 신호를 받거나 이럴 때 옆에 다른 차량이 이렇게 다가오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네. 음, 맞아요. 저도 요새 굉장히 불안해요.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사실 좀 그런 느낌인데 그러면서 생각하는 게 아, 나 혼자 괜히 너무 좀 불안해하는 거겠지 하진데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아, 좀 뜨끔하기도 하고요.
어, 어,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미국이 총기 소지가 자유로운 국가이기 때문에 예, 옆에 다른 차량이 다가오면 갑자기 차량 문이 내려가면서 막 총을 꺼내서 총을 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예.
네, 네. 음. 아니, 요즘 특히 그 아시안 증오 범죄가 심해지면서 은근히 더 걱정이 좀 커지고 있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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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실은 이런 일을 좀 상상은 머릿속에 상상은 했는데 아, 이게 실제로 벌어지니까 아주 놀랍고요.
네.
이게 아, 영화에서만 벌어지는 일이 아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실제로 사건이 일어난 부근에 거주했던 뭐 차량 운전자들 말할 것도 없고 거기 살고 있던 주민들도 혼비백산했다고 그래요.
음,
그 페어팩스하고 올림픽 그 부근에 살던 주민들.
그렇겠네. 이쪽이 원래 저 유태인촌이죠.
네, 그렇죠. 그 거기 사는 한 그 여성 세라 커츠 씨는 그 도로에서 허공으로 총격이 발사된 때 자, 자신의 집에 있었다고 그럽니다.
네.
그 부근의 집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 오후 다섯 시였으니까 부엌에서 이제 저녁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총소리가 요란하게 났다고 그럽니다.
아, 정말 놀랐겠네.
파파파파 뭐 이렇게, 그러니까 한 발이 아니라 여러 발이 그냥 동시에 그냥 발사됐다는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근데 총소리가 워낙 엄청났기 때문에 너무 놀래가지고 어, 자기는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진 줄 알았는데 정말 그 총소리가 엄청났던 것에 비해서는 아무도 다치지 않은 게 정말 기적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어, 기적이. 음, 음.
또 다른 주민이 인터뷰한 걸 들어보면 그 총격이 발사됐던 페어팩스하고 올림픽 블루버드 거기가 물론 차량도 많이 다니지만 사람들이 많이 걸어 다니는 곳인데 특히 아이들이 평소에 자주 걸어 다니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하마터면 엄청난 비극이 일어날 뻔했다.
어허,
그래도 그 여성 드라이버가 하늘을 향해 쐈길래 망정이지 이걸 정말 사람을 향해 쐈으면 어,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질 뻔했는데요.
어, 그렇죠. 어,
이제 우리가 그래서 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아, 좀 느긋한 마음으로. 그러니까 어, 예, 타이거 우즈도 이번에 뭐 결국 사고 원인이 과속으로 나타났잖아요.
항상, 네,
아마 아침에 약속이 있는데 늦어가지고 좀 서둘러 가다가 그런 사고를 낸 것 같은데 우리가 좀 약속이 있으면 좀 미리미리 미리미리 어, 출발을 해서 좀 여유 있게 도착해서 좀 시간이 남을 정도로 좀 미리 좀 출발하는 그런 습관을 기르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누군가가 좀 급해 보이면 좀 양보, 양보 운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조심해야죠. 음, 양보해주고.
예, 그, 예, 그 누군가가 서둘러 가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거냐고 양보해 주는 게 좋고요.
맞아요, 맞아요. 피해야죠.
괜히 뭐 거기서 또 신경 다툼 하다가는 또 큰일이 날 수 있다는 걸 이런 사건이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엘에이피디 경찰관들이 흑인을 체포한 사건이 또 인종차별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건 또 무슨 일이죠?
네. 네. 아, 이건 또 참 황당한 일입니다. LA 지역에서 이 년 전 일어난 그 사건인데 이제 어제 이 사건과 관련한 재판이 열려가지고 이게 지금 다시 회자되고 있는데 그 어제 그 재판 그러니까 법정에서 재판이 진행되면서 영상이 공개가 됐어요.
네.
그 당시 그 경찰이 bodycam을 하잖아요.
네. 아하.
bodycam 영상이 공개됐는데 그 흑인인 앤톤 오스틴이라는 사람이 체포되는 모습이 담긴 그 영상이었습니다.
네.
그 흑인 앤톤 오스틴이 체포된 후에 엘에이시와 엘에이피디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요. 그 소송의 예비 심리가 어제 열렸는데 사건이 이천십구 년 오월에 일어났는데 그 영상이 그 인종차별의 어떤 증거로서 이제 제시가 된 거였습니다.
음.
네.
그 영상에 어떤 내용이 담긴 거예요?
그 영상 내용을 보면요.
음,
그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사일 영상이었는데 엘에이피디 경찰관이 가정폭력 신고를 받고 출동을 했어요.
음,
근데 그 헐리우드 지역으로 출동했는데 가정폭력 신고 내용이 뭐였냐면 백인 남자친구가 자기를 때리고 있다.
음,
이제 와달라 이랬어요.
어, 어,
그러니까 백인 남자가 여성을 상대로 폭력을 행사한다는 내용을 알고 출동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백인 남성을 체포하러 간 거였는데 <laughs> 근데 그 헐리우드 그 신고를 받은 지역에 가니까 마침 흑인이 쓰레기통에, 그러니까 집을 나와서 자기 앞에, 집 앞에 있는 쓰레기통에 쓰레기 버리려고 나와서 쓰레기를 버리던 중이었어요.
음, 음, 네,
근데 흑인이 보이니까 이 엘에이피디 경찰관들이 흑인이니까 일단 다가간 것 같습니다.
어,
흑인 앤턴 오스틴이 혹시 좀 용의자인가?
어,
그 다가갔는데 그 확신할 수 없는 거죠. 그 백인이라고 분명히 신고를 받았고 그 처음에 그냥 지나쳤는데 다시 다, 다시 돌아오는 흑인에게 그 모습이 bodycam에 담아, 담겨 있었고요.
네, 네, 어허, 어허,
그리고 순찰차가 이 앤턴 오스틴 흑인 옆을 지나치면서 관찰을 하고 나서 이 엘에이피디 경찰관들끼리 이제 무선으로 대, 무전기로 대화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경찰관 한 명이 그래요. This dude? 그러니까 이 녀석이냐? 뭐 이렇게 물었고 Probably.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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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것 같다. 뭐 이런 얘기. 그러더니 엘에이피디 경찰관들이 이 흑인에게, 앤턴 오스틴에게 다가와서 뒤돌아서라고 그랬고요.
음,
그러니까 흑인은 영문을 모르고 쓰레기 버리러 나왔다가 <laughs> 뒤돌아섰는데 그러니까 그냥 팔을 잡더니 그냥 수갑을 채워버리는 이렇게 체포를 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앤턴 오스틴도 황당해서 이제 반항을 했는데 뭐 경찰들이 제압을 해서 체포가 됐고 이렇게 소동이 나니까 집안에 있던 이 흑인 앤턴 오스틴의 여자친구가 뛰쳐나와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냐, 왜 이 사람을 수갑을 채우고 왜, 왜 체포하느냐.
참, 여자친구가, 아하, 아하,
여자친구도 달려들었다는데 미셸 마이클로위스라는 여자친구가 경찰한테 항의했더니 경찰이 여자친구까지 체포해서 데려가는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네, 음.
그래서 <laughs> 백인 남성이 가정폭력 휘두른다는 신고받고 나온 사람이 그냥 눈앞에 흑인이 보이니까 그냥 잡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
근데 지금 용의자가 아닌 사람을 체포한 것도 잘못이지만은 체포 이후에도 지금 계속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용의자가 아닌 사람을 체포한 것도 문제인데, 그러니까 자기 집 앞에 쓰레기 버려 나왔다가 체포되니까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어, 음,
흑인 남성이 마흔두 살의 앤턴 오스틴이 당연히 저항을 하고 반항을 했죠.
아하, 아하,
그러니까 엘에이피디는 경찰의 그 공무를 방해했다. 아, 그래가지고 경찰에게 폭력을 휘둘렀다는 혐의, 체포에 저항했다는 혐의, 이런 혐의를 적용해서 체포했는데 그거 처음부터 무리한 혐의 적용이었고 결국 경찰의 폭력을 행사했다는 혐의는 기소 과정에서 사라졌고요.
아하, 어, 아하, 어허,
처음부터 bodycam을 보면 바로 수갑이 채워져서 제압이 됐기 때문에 수갑이 채워진 상태에서 경찰한테 폭력을 휘두른다는 건 말이 안 됐고, 그러나 이제 체포에 저항했다는 혐의는 계속 살아 있었고요. 그리고 서른 살의 여, 여자친구 미셸 마이클로위스에게도 체포하는 것을 방해한 혐의가 적용됐어요.
음,
그러니까 이 엘에이피디 주장은 엘에이피디 경찰관이 잘못 체포했을 수는 있지만 어찌됐건 경찰이 공무를 집행하는데 그걸 방해했다.
네, 음.
그런 죄를 <laughs> 적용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그러니까 남자, 이 남자와 여자친구 두 사람을 끌고 가서 구치소에 수감을 시키고 수시간 동안을 내보내지 않았고요.
음.
결국 오만 칠천 달러 보석금을 내고서야 석방이 됐다고 그럽니다.
아.
근데 이 영상 공개된 게 한 십일 분짜리 분량인데 그 내용을 보면 앤턴 오스틴 이 흑인 남자와 미셸 마이클로위스 여, 여자친구가 영상에서 내내 억울하다고 외치는 소리가 들려요.
아하. 어.
우리는 집에 있다가 쓰레기 버리러 나왔다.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어. 아하, 아하.
계속 체포될 이유가 없다고 얘기하는데 엘에이피디는 전혀 거기에 대응하지 않고 그냥 끌고 가서 그냥 감옥에다 집어넣는 이런 일을 이제 벌인 거고요. 결국 이 앤턴 오스틴과 미셸 마이클로위스가 일 년 전에 법정 공방을 이제 시작하기로 결정을 했고 엘에이시를 상대로 엘에이피디의 부당한 체포를 이유로 소송을 제기했고 어제 연방법원에서 이제 첫 번째 재판이 벌어지면서 예, 이 영상이 공개되면서 아주 크게 파장을 또 일으켰습니다.
어, 네. 아하, 아하. 어. 재판이 벌어져 시작이 됐군요. 어제 법정에서 양측의 입장은 아주 극명하게 엇갈렸겠네요.
예, 엘에이시 쪽, 그러니까 엘에이시를 대리해서 LA 그 예, 시검찰이 이제 나왔는데 엘에이 시검찰은 잘못한 게 없다는 식으로 지금 얘기를 했어요.
어. 검찰이 나왔겠죠. 어. 어허.
그러니까 엘에이 시검찰은 소송에 실익이 없다, 기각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고요.
네.
잘못된 체포의 책임이 앤턴 오스틴과 여자친구에게 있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그러니까 뭐 경찰관이 잘못 알고 체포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흥분하지 말고 경찰에게 자초지종을 알아듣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뭐 흥분해서 반항을 하니까 경찰은 당연히 제압하고 데려갈 수밖에 없었다.
음.
<laughs> 뭐 이런 얘기. 그 엘에이피디 경찰관들의 행동에 대해서도 공무를 집행한 것이기 때문에 잘못한 게 없다. 이렇게 엘에이시 검찰이 좀 어제 주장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아, 앤턴 오스틴과 그 여자친구의 법률 대리인이 파이잘 길이라는 변호사인데 아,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경찰관들이 당시 가정폭력 신고를 받고 출동해서 엉뚱한 사람을 체포해 가둔 게 본질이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음.
분명히 신고, 신고 자체가 백인 남자가, 백인 남자 친구가 지금 폭력을 행사하고 있다.
음.
경찰에 좀 와달라 이렇게 분명히 신고가 들어갔는데 어떻게 흑인 남성을 체포할 수 있느냐.
음.
이거는 명백히 인종차별이다. 그러니까 평소 엘에이피디 경찰관들 머릿속에는 흑인 남자는 그냥 죄인, 범죄자다.
음. 음. 네, 네, 네.
그런 인식이 없이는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없다. 이게 변호사의 주장이었고요.
아하, 아하.
그리고 처음에 나인원원의 가정폭력이라고 신고했던 여성도 증, 증언을 했어요.
네.
경찰관들이 흑인 남성을 엉뚱하게 체포하니까 사람을 잘못 체포했다고 얘기했다고 그럽니다.
어.
이 신고한 여성이.
어, 어.
근데도 엘에이피디 경찰관들이 말을 안 듣고 그냥 데려가 버렸다는 거죠. 흑인 남성과 그 흑인 남성 여자친구를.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이럴 수가 있느냐. 이제 이게 이 변호사 측의 얘기였고요. 그래서 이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는 엘에이피디의 인종차별적인 시각을 그대로 드러낸 사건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근데 이 사건은 그래도 뭐 해피엔딩이라면 좀 그렇지만 사람이 죽거나 다치지, 그러니까 조지 플로이드 같이 뭐 이렇게 사람이 죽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혹시 가볍게 해프닝처럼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된다고 변호사는 강조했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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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죽지 않았다고 해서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네.
이렇게 아주 어제 법정에서 질타했다고 하는데요.
음. 음.
이 일이 뭐 흑인의, 흑인과 관련된 일이긴 하지만 우리도 요즘 아시안 증오범죄가 일어나고 있고요.
음. 맞아요. 음.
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남의 일 같지 않게 느껴지기도 하고 이 참 이 주류 사회에서 이 소수계를 바라보는 시각이 어떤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지 않은가.
음.
만약에 쓰레기 버리러 나온 사람이 백인이었다면 과연 이렇게 행동했을 것인가. 이런 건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일에 엘에이피디가 또 소송에서 지게 되면은 또 엘에이시는 보상금을 이제 지불해야 할 텐데 그게 다 우리 세금 아닙니까?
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주영석 국장이었습니다.